안녕하십니까? 어, 폴카칩 재산권에 관한 문제. 헌법 문제가 뭐 어디서 나올지 아무도 모르지만 재산권도 매년 한 문제는 나오죠. 첫 번째, 재산권의 개념이 어떻게 됩니까? 어, 사적 유용성이 있어야 되고 처분 가능성이 있는 구체적 권리. 거기다가 이제 공법상 권리가 재산권이 되려면 자기 기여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사법상의 물권 채권, 이건 당연히 재산권 맞고요. 국가로부터 일방적 급부가 아닌 자기 노력의 대가, 자기 자본 투자 이런 거 자기 기여가 있잖아요. 자기 기여가 있다면 공법상 권리도 재산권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일 번이 틀린 게 되겠죠. 이 번은 이제 재산권에 대한 제한을 어느 정도 할 것이냐. 예를 들어서 내가 땅이 있다고 뭐 백 평짜리 건물을 짓겠다. 그, 그거 쉽게 허가가 안 나잖아요. 그런 거는 아시다시피. 그래서 그 재산권의 한계는 딱 자를 말을 못하고 이제 사회 전반에 대해서 가지는 여러 가지 의미. 특히 이제 우리 사회 연관성 이론이라는 거 있죠. 사회적 연관성이 크면 더 많은 제한을 할 수 있고 연관성이 적으면 제한을 또 함부로 못 하겠죠. 그래서 똑같은 토지라도 이제 농지는 일반 토지보다는 더 많은 제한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삼 번. 헌법은 국민의 구체적 재산권의 자유로운 수익 이용 처분을 보장하면서도 다른 한편 공공 필요가 있으면은 예외적으로 뭐 재산권을 제한할 수 있죠. 그건 뭐 긴 설명이 필요 없는 지문이에요. 사 번은 뭔가 하면 이제 재산권 보장은 두 개예요. 기본권의 성격이 있죠. 기본권. 그래서 기본권으로 보장. 인 동시에 사유재산 제도 보장이라는 성격도 있습니다. 뭐 이런 건 이거만, 이거만 있는 게 아니고 우리 삼십육 조 일 항도 어떻습니까? 삼십육 조 일 항 가족생활권. 그것도 기본권인 동시에 제도 보장인 동시에 헌법적 원리이기도 하다. 뭐 이런 식으로 기본권인 동시에 제도 보장이 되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정당의 자유도 마찬가지죠. 정-, 언론의 자유도 마찬가지고 기본권인 동시에 제도 보장. 뭐 그런 사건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재산권 문제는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 원래 이제 새로 해가 시작됐으니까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 다른 건 모르겠는데 이번 시험만은 꼭 합격하시기를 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